아까랑 방이 달라요. 여기가 아닌데? 어, 배경 왜 이러냐? 어! 뭐야? 아, 시작했다 이제. 뭔데? 자, 막다른 길이에요. 네. 그냥 단순한 서재. 어. 배우자와의 관계를 회복하세요. 관계를 개선하세요. 결혼 생활의 즐거움을 다시 찾으세요. 불꽃을 다시 일으키다. 걱정 마세요. 혼자가 아닙니다. 완벽한 관계는 영화 속에선 멋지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우리 인간들은 단순한 진실과 마주해야 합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다. 알고 계시는가요? 그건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사랑하는 많은 커플들이 일상 속에서 관계 회복을 위해 투쟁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다를 게 없죠. 관계 회복엔 노력이 필요하고 저희가 그걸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상담가들은 모두 각자의 분야에서 잘 훈련된 전문가들로 여러분의 페이스에 맞춰 문제의 원인을 찾고 해결하는 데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잘못된 의사소통, 금전 문제 혹은 성격 차이 등 문제가 있는 곳에는 늘 해결책이 있는 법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음, 부인이랑 별로 사이가 안 좋은가 봐요. 아까 뭐 쪽지로 뭐 대화하는 게 지겹다느니 뭐라느니. 아유 깜짝이야. 아, 아유 고마워요. 뭐 그런 소리가 지금 나뒹굴었으니까. 이 그림 아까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저 위에 잉어킹이 날뛰고 있네요. 어? 저 뭐지? 닿지 않아. 닫아! 아! 어우 씨! 닿지 않아라고 말하려 그랬어 나는. 아무것도 안 했어. 씨, 뭐지? 아, 근데 기분 나빠. 어, 또 방 바뀌었어. 또 문이 닫혔어. 안 열려. 그리고 안녕 잘생긴 아저씨. 안녕 이쁜이 언니. 어, 사진.
이게 부인인가 봐요. 이게 부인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부인 사진이 음... 부인, 아우, 갑자기 바람소리 들리냐? 제자리 걸음. Going in circle. 이건 무슨 그림이지? 어, 얘 뭐야? 열 수 있어? 어. 안녕하십니까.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만 밤중에는 목소리를 낮춰주시기 바랍니다. 당신들의 결혼생활 문제는 유감스럽지만 개인적인 사생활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저희와는 특히 어리, 저희 어리, 저희 아이들과는 아무 상관없는 일이란 말입니다. 제발 여기 사는 모두가 프리랜스 예술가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 중 누구는 아침 일찍 일어나 일하러 가야 합니다. 잠을 자야 한단 말입니다. 이 문제가 이런 식으로 앞으로도 계속된다면 경찰을 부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피곤한 당신의 이웃. 이게 또 무슨 소리야? 이게 혼자 사는 집이 아닌가? 들어가야겠죠? 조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철컥, 철컥. 뭐 아무것도 없고요. 서랍을 열어보는 저... 결혼식에 초대합니다. 땡땡땡의 결혼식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일정과 장소 유월 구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세인트루크 예배당. 누구 결혼식이요? 이 서랍을 이렇게 여니까 몬스터로 많은 것 같네요. 음, 안녕? 불쌍한 표정 지은 아줌마? 아, 무슨 소리야? 저 자물쇠가 있긴 있는데 뭐야? 어, 어, 에, 뭐야? 저 일단 자물쇠가 있으니까 비밀번호를 찾긴 찾아야 되는데, 아, 이거 초가, 오, 아! 어, 씨! 팔오사. 뭐야, 그림이 녹은 거야?
아, 왜 무슨 소리야 이거? 전 파, 아까 팔오사였나요? 팔오사? 아, 맞네요. 예. 반, 과거가 발목을 잡고 있어.
The thought alone that the most beautiful piece of art doesn't have my name on it is killing me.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가 나의 사람이 아니라는 걸 생각만 해도 죽을 것 같아.
So,
그러니
will you marry me?
나와 결혼해줄래? 역시 이건 결혼 반지가 맞았어요. 아까 전에 봤죠? 예. 더 가까이서 봐. 과거가 발목을 잡고 있어. 더 가까이서 봐. 어, 가까이서 봤어. 기분 나빠. 닫아. Never forget. 절대 잊지 않아. 이상한 건 여기 문이 없었어요. 예. 이상한 아저씨도 없었어요. 이 그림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제임스 포터 아닙니까? 해리포터에? 못 나가요. 일로 가라는 거예요. 사람도 없는데 의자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네, 뭐 거의 뭐 귀신의 고칼 노릇인데. 차, 차, 차. 내 작업실을 또 기웃거렸지. 마지막으로 말하는데 당신은 여기에 들어올 수 없어. 설사 문이 열려 있더라도 말이야. 내가 금지했어. 이게 마지막 경고야. 다음에 또 이러면 그땐 다른 직장을 찾아야 할 거야. 누구한테 말하는 거지? 하인이 있었나? 집에? 너 왜 멈췄냐? 뭔 소리야? 야. 아, 진짜 귀신 들린 거 아니야, 여기? 눈앞에 보이는 게 사슴 대가리예요. 어, 야, 너 좀 섬찟하게 생겼다. 어, 섬뜩하게 생겼어. 이 무슨, 무슨 게임이지? 이게 주사위 놀인가? 어, 지구본이다. 우리나라를 찾아. 우리나라 여기 있다, 우리나라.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여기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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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손 있는, 손 있는데 바로 위에. 여기, 여기. 조그만 거. 정말 조그만 나라네요. 대한민국. 참, 이런 조그만 나라에서 어떻게 이런 경제 강국을 만들어냈는지 대단합니다, 한국 사람들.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제가 졸라 무서워요, 지금. 저건 뭐죠?
가고 싶지 않은데 저기. 가고 싶지 않은데. 나 이거부터 조사하고 갈게. 야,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이거 먼저 하고 갈게. 이 아저씨 또 있네요. 밑에부터 스르륵. 주사위 놀이 또 있고 스르륵. 넌 뭐야? 넌 뭔데 여기 있어? 내가 글로 가야 되긴 하는 거지? 아! 진짜 가야 되는 게 맞긴 맞았네요. 이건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그림들이 모여있는데 찰칵. 아! 아! 어! 야, 너 왜 여기 있어? 아, 너 저기 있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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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할머니? 할머니. 뭐야, 여기 쥐새끼 두 마리 있었는데 어디 갔어? 없어졌네? 아주 손잡이가 있는 걸 보니까 손잡이를 땡기라는 뜻이겠죠? 찰칵! 맞네요. 문이 열리네요. 게임은 굉장히 단순한데 저거 왜 저게 머리 위에 있는 거냐? 이 할머니 여기 있네? 야, 니 아까 내 놀랬지? 이씨. 확. 아우, 야, 얘는 왜 이렇게 있냐? 안녕? 사람도 없는데 불은 누가 피워놨고, 어? 아, 문 닫히네요. 절로 다시 돌아갈 일은 없겠지만 나 다시 가고 싶... 안 가, 임마. 내가 왜 가, 거기에. 기분 나빠. 문 열... 안녕?
나를 위한 우드 카펫이니? 나 웬만하면 레드 카펫을 좀 받고 싶은데. 얘는 그림들이 왜 다 왜 이래? 그림을 두 개를 합쳐, 합쳐놓은 것 같은. 그림이 뭔가 이상한데? 아! 아! 어우, 야, 씨! 아우, 진짜! 하지 말라니까! 뭐라고 써있는 거야? 짙은 거짓말들. 하지 마, 진짜. 뭐야.
Now, a tiny bit to the left.
이제 왼쪽으로 조금만 더.
Yes, just like that.
그래, 그렇게.
Hold that pose.
그 자세로 가만히 있어.
I want to get all those lovely curves just right.
당신의 아름다운 굴곡을 다 담고 싶으니까. <laughs> 이 변태 새끼. 억양이 변태야, 내가 볼 때는. 어, 얘는 약간 그거, 그거 닮았다. 프레디. 프레디 뭔지 알죠? 어우, 야, 어우, 야. 가면 되는 거겠죠? 안녕하세요. 일하러 왔는데요. 저기요. 아, 책이 굉장히 많네요. 제가 할 일은 뭔가요? 생쥐야, 울지 마라. 진짜 저 화로 속에 쳐 집어넣어 버리기 전에. 저기요. 하지 말라고. 어, 안녕하세요. 이 저택 주인이신가요? 근데 아래에서 불이 타오르고 있네요. 아! 안녕. 주인이 민망하신가요? 왜 숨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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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저 그림은 왜 이래? 왜 다 피눈물을 흘리고 있... 다 목매달라 죽은 거니? 피눈물을 흘리고 있어. 어, 나갈 구멍도 없는데? 이거 안 나가지면 큰일 나는데? 나가, 나가진다. 어. 물음표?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이 게임을 파악을 해야 돼요, 지금. 저 보니까 방탈, 방탈출이라고 보면 돼. 뭐라고 봐야 되지, 이거를? 어, 또 글귀가 있어요. 이봐, 네가 저번에 보낸 편지 말인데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 여자들이 원래 출산 후에 이상해지는 경향이 있어. 호르몬 불균형 때문이지. 우리가 첫 애를 가졌을 때 발레리가 우울증에 걸렸었던 기억이 있어. 점심으로 뭘 먹을지 물어보면 울음을 터뜨리곤 했었지. 그냥 곁에 있어주면 그녀도 괜찮아질 거야. 그리고 내가 자네를 재촉하지 않겠다고 약속한 거 알아. 물론 자네가 충분한 휴식을 취했으면 좋겠어. 하지만 여러 군데에서 의뢰 주문 전화가 오고 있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 자넨 인기 예술가야, 친구. 쇳불도 단김에 빼는 게 낫지 않겠나? 하지만 물론 가족이 우선이지. 너의 친구이자 에이전트 토마트 토마토 토마, 토마스 콜드웰. 음. 무슨 일이 있었어요, 이 집안에 지금. 일단 마누라랑 사이가 별로 좋지 않았던 것 같고, 아까 좀 어디서 본 것 같은 풍경인데? 어? 이 거울. 왜, 왜, 왜 울고 있어? 왜, 왜, 왜? 왜 울고 있어? 울지 마.
Hello. It's about time for us to talk, don't you think?
안녕? 이제 우리가 대화를 좀 해야 할 것 같지 않아?
I mean, I've seen you in my house so many times, and yet I could never find the courage to face you directly.
내 말은 집안에서 그렇게 많이 마주쳤는데 얼굴을 직접 보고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았어.
Not until now.
지금까지 말이야. 저기서 울고 있거든요. 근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어, 아까 전에 그 여자 목소리가 났는데 제가 남자 목소리로 그, 그 더빙을 해서 죄송합니다. 뭐지? 여기 잠겨있네요. 그럼 절로 가라는 거죠. 어, 아까 전에 봤던 그림이다. 독수리. 아하. 이건 마술인데요. 여기 밖에 있으면은 전구가 밝아요. 들어오면 전구가 어두워요.
이건 무슨 트릭이야 이거는? 자, 일단은 어, 식재료 창고인 것 같아요. 예. 소스들 같은 게 이름이 약간 소스 이름이 써져 있고 그랬거든요. 파프리카 막 이름 이렇게 써져 있고, 오레가노, 슈가. 벽은 왜 이렇게 다 덕지덕지 뜯어져 있을까요? 파프리카. 물인가? 물인가 보네. 물소리 나네. 또 뭐라고 써있어요. 첫걸음이 항상 어려운 법. 나 지금 걸어온 지 한참 됐는데 지금 뭔 개소리 하는 거야 지금. 식당, 주방. 안녕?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려고 날 여기로 불렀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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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왜 또 어디서 떨어지는 거야? 뭐야? 하지마. 하지마! 야, 뭐야? 너 뭐야? 야, 무기 어딨어, 무기. 야, 칼, 칼 들어, 칼. 너 뭐야? 하지마. 하지마, 진짜 하지마. 거기 누가 있어? 아! 아! 야! 아! 너 칼 던졌어, 잠깐만. 어, 졸라 무서워. 지금 일로 오라는 뜻인 것 같아요. 가자! 오, 예! 어, 야, 뭔데? 아. 아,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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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어?
First, I looked for a canvas.
처음엔 캔버스를 찾았지.
Not just any canvas.
평범한 캔버스 말고.
I had to find a